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시나요? 건강을 위해 공복에 과일을 드시나요? 혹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장내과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환자분들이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고 말씀하실 때였어요. 그때는 이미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이거예요. 신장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무런 증상이 없어요. 통증도 없고 불편함도 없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붓고 숨이 차서 병원에 오면 그때는 이미 투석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제 환자분 중에 오십삼 세 남성분이 계셨어요. 평소 건강에 자신 있다고 하시면서 매일 아침 운동도 하시고 건강식품도 챙겨 드셨죠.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본인은 너무 억울해 하셨어요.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됐습니까? 원인을 찾아보니 딱 하나였어요. 매일 아침 반복했던 건강한 습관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신장을 조금씩 파괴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매일 아침 무심코 하고 계신 다섯 가지 습관 중에 어떤 게 신장을 망가뜨리는지, 그리고 신장을 살리는 아침 루틴은 무엇인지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도 피로감, 부종, 소변 거품 같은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미 신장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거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주변의 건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신장이라도 더 지킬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을 만든 보람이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왜 신장이 이렇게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예요. 하루에 약 백팔십 리터의 혈액을 걸러내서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죠. 백팔십 리터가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세요? 욕조 한 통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양이에요. 그런데 신장이 하는 일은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혈압 조절, 적혈구 생성, 뼈 건강 유지, 전해질 균형까지 담당해요. 우리 몸의 화학공장이자 정수장이자 조절센터인 거죠. 문제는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절대 재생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간은 칠십 퍼센트를 잘라내도 다시 자라나지만 신장은 다릅니다. 한번 손상된 네프론, 그러니까 신장의 역과 단위는 영원히 사라져요.
그래서 더 무섭죠. 조용히 망가지고 증상도 없고 회복도 안 되니까요. 실제로 대한신장학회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만성 콩팥병을 앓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자신이 신장 질환자라는 걸 모르고 살아가죠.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신장은 지키기만 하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잘못된 아침 습관으로 신장을 파괴하고 계시거든요. 첫 번째 습관, 공복에 차가운 물 벌컥벌컥 마시기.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마시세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이 리터 물 마시기를 강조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신장에는 엄청난 부담이에요. 밤새 휴식을 취하던 신장이 갑자기 차가운 물 오백 밀리리터를 처리해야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마치 잠자던 사람을 갑자기 얼음물로 깨우는 거랑 똑같아요. 차가운 물은 신장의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요. 그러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여과 기능이 떨어지죠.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신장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더 큰 문제는 급격한 수분 섭취예요. 신장은 한 시간에 약 팔백에서 일 리터의 물만 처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십오 분 만에 오백 밀리리터를 마시면 신장이 과부하 상태가 되는 거죠. 특히 신장 기능이 이미 약해진 분들은 이렇게 급하게 물을 마시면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저나트륨 혈증이 올 수도 있고요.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세요. 한 모금씩 입에 머금었다가 삼키는 거예요. 오 분 정도 시간을 들여서 한 컵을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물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삼십오에서 사십 도가 이상적이에요. 이 정도 온도면 신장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그리고 절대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마세요. 아침에 이백 밀리리터, 삼십 분 후에 이백 밀리리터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마시는 게 신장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습관, 공복에 과일 주스 마시기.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착즙 주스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렌지, 사과, 당근, 케일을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게 일반인에게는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십 대 이상, 특히 혈당이 조금이라도 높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어요. 과일 주스는 당분 폭탄이에요.
오렌지 세 개를 갈면 약 삼십 그램의 당이 들어 있어요. 이게 공복 상태에서 몸에 들어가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요. 혈당이 오르면 신장은 그 당을 걸러내려고 과부하 상태가 돼요. 이때 신장의 사구체, 그러니까 혈액을 거르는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기 시작해요. 더 심각한 건 과일에 들어있는 칼륨이에요. 바나나, 오렌지, 키위 같은 과일은 칼륨이 매우 높아요. 정상적인 신장은 과도한 칼륨을 배출하지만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분들은 칼륨이 몸에 쌓여요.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응급실에서 고칼륨 혈증으로 실려오는 환자분들을 보면 대부분 건강하게 먹으려고 과일을 많이 드신 분들이에요. 제 환자분 중에 육십오 세 여성분이 계셨어요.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매일 아침 바나나, 키위, 오렌지를 갈아서 드셨대요. 세 개월 후 정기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진 걸 발견했죠. 칼륨 수치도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 있었고요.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과일은 아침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식사 후 한두 시간 뒤에 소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스보다는 과일을 그대로 드세요. 씹어 먹으면 당 흡수 속도가 느려지고 섬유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거든요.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이 높은 과일은 피하세요. 바나나, 키위, 오렌지, 참외, 토마토 대신 사과, 배, 포도를 소량만 드시는 게 안전해요. 세 번째 습관, 공복에 커피 마시기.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습관이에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죠? 커피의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소변을 더 많이 나오게 만들죠. 문제는 공복에 마시면 탈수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밤새 팔 시간 동안 물을 안 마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 몸은 약간 탈수 상태예요. 여기에 커피까지 마시면 탈수가 더 심해지죠. 탈수 상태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져요. 신장은 끈적한 혈액을 걸러내느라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신장의 사구체가 손상될 수밖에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커피가 혈압을 올린다는 거예요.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상승시켜요. 높아진 혈압은 신장의 미세혈관에 압력을 가해서 손상을 일으키죠.
특히 고혈압 환자분들이나 당뇨병 환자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이미 신장 혈관이 약해진 상태에서 커피로 혈압이 오르면 신장 손상이 가속화되거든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네 잔 이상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만성 콩팥병 위험이 일 점 오 배 높다고 해요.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커피는 식사 후 삼십 분 일 시간 뒤에 마세요. 절대 공복에 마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하루 열두 잔으로 제한하세요. 특히 오후 두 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카페인이 수면을 방해하면 신장 회복에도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커피 마실 때는 물도 함께 마세요. 커피 한 잔에 물 한 잔, 이렇게 하면 탈수를 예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아예 커피를 끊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습관, 아침 굶기 또는 과식하기. 요즘 간헐적 단식이 유행이잖아요. 아침을 거르고 점심부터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게 신장에는 좋지 않아요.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해요. 이 과정에서 크레아티닌이라는 노폐물이 많이 생성돼요. 크레아티닌은 신장이 걸러내야 하는 대표적인 노폐물이에요. 아침을 거르면 이 크레아티닌 수치가 올라가면서 신장에 부담을 주는 거죠. 반대로 과식도 문제예요. 아침에 과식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신장은 그 당을 처리하느라 과부하 상태가 돼요. 특히 고단백 식사를 과하게 하면 더 위험해요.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요소질소도 신장이 걸러내야 하거든요. 제 환자분 중에 오십이 세 남성분이 계셨어요. 근육 키우려고 매일 아침 계란 다섯 개, 닭가슴살 이백 그램을 드셨대요. 여섯 개월 후 검사에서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나 떨어진 걸 확인했죠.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은 꼭 드세요. 하지만 적당량만 드시고요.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지 정도가 적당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하루 육십 그램 정도인데 이걸 세 끼에 나눠서 드시는 거예요. 아침에는 계란 열두 개, 두부 한 모, 생선 한 토막 정도가 적당해요. 여기에 채소와 통곡물을 곁들이면 완벽한 신장 건강 식단이 됩니다. 다섯 번째 습관, 아침 약 잘못 먹기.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같은 약들을 아침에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약들을 공복에 먹거나 물 없이 먹으면 신장에 큰 부담이 돼요. 특히 진통제가 문제예요.
두통약, 소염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약들은 신장 혈류를 감소시켜요. 실제로 진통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진통제 신장병이라는 게 생겨요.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다가 결국 투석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고혈압약도 조심해야 해요. 특히 이뇨제 성분이 들어간 약은 공복에 먹으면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당뇨약 중에서도 메트포르민 같은 약은 공복에 먹으면 저혈당이 올 수 있어요. 저혈당이 생기면 신장 혈류도 감소하면서 신장에 악영향을 미치죠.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약은 반드시 처방받은 시간과 방법대로 드세요. 공복에 먹으라고 한 약은 공복에, 식후에 먹으라고 한 약은 식후에 드시는 거예요. 진통제는 정말 필요할 때만 드시고 가능하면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을 선택하세요. 이게 신장에는 상대적으로 안전해요. 그리고 약 먹을 때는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최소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다섯 가지 아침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는 게 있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습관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세요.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더 약해지거든요. 지금 당장 습관을 바꾸면 십 년, 이십 년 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신장이 건강한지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증상 중 세 개 이상 해당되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 받으세요. 첫째, 소변 거품이 많고 오래 남아있다. 정상적인 소변에도 약간의 거품은 생겨요. 하지만 거품이 오 분 이상 사라지지 않으면 단백뇨일 수 있어요. 신장이 단백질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한다는 신호죠. 둘째, 아침에 얼굴이나 발목이 붓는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 조절이 안 돼요. 특히 아침에 눈꺼풀이 붓거나 저녁에 발목이 붓는다면 신장을 의심해 봐야 해요. 셋째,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하다. 신장은 적혈구 생성을 돕는 호르몬을 만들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빈혈이 생기면서 피로감이 심해져요. 넷째, 소변색이 이상하거나 냄새가 심하다. 소변이 붉거나 제시도 연계 속갈색을 띈다면 혈뇨일 수 있어요. 또 소변에서 심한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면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한다는 신호예요. 다섯째, 밤에 소변을 보러 두 번 이상 일어난다.
정상적으로는 밤에 한 번 정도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번 이상이라면 신장의 농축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여섯째, 식욕이 없고 메스꺼움이 자주 생긴다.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요독증이 생겨요. 이때 식욕 부진과 구역질이 나타나죠. 일곱째, 피부가 가렵고 건조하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인과 칼슘의 균형이 깨져요. 이게 피부로 나타나서 가려움증을 유발해요. 여덟째, 혈압이 계속 오른다. 신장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약을 먹어도 잘 조절되지 않아요. 아홉째, 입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 요독증이 심해지면 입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나요. 주변 사람들이 입냄새를 지적한다면 신장 검사를 받아보세요. 열 번째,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나빠진다. 신장에서 노폐물이 쌓이면 뇌 기능에도 영향을 줘요. 멍한 느낌이 자주 들거나 깜빡깜빡한다면 의심해봐야 해요. 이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당장 병원 예약하세요. 신장은 빨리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거든요. 아침 루틴만큼 중요한 게 하루 전체 생활 습관이에요. 신장 건강을 위해 꼭 지켜야 할 수칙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물 섭취량 지키기. 물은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적당한 양을 마셔야 해요. 일반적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가 적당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일 점 팔 리터 정도죠. 하지만 이것도 사람마다 달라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오히려 물을 제한해야 할 수도 있어요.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수분 섭취량을 정하세요. 물은 한꺼번에 마시지 말고 이 시간마다 이백 밀리리터씩 나눠 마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소금 섭취 줄이기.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소금 섭취량은 하루 십에서 십이 그램이에요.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은 오 그램 이하인데 두 배 이상 먹고 있는 거죠. 소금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나트륨을 배출하느라 과부하 상태가 돼요. 이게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리죠. 국물 요리는 국물을 적게 먹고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세요. 가공식품과 인스턴트는 최대한 피하고요. 집에서 요리할 때는 소금 대신 레몬, 식초, 허브로 간을 맞추면 훨씬 건강해요. 세 번째, 단백질 적정량 섭취하기. 단백질은 근육 건강에 필수지만 과하면 신장에 부담이 돼요. 일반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그램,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영 점 육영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고기만 먹지 말고 콩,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도 골고루 드세요. 식물성 단백질이 신장에는 더 부담이 적거든요. 네 번째, 혈당 관리하기. 당뇨는 신장 망가뜨리는 일 등 원인이에요. 당뇨병 환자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결국 신장 질환으로 이어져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신장 건강의 핵심이에요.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고 단순당은 피하세요. 당화혈색소는 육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게 목표예요. 세 개월마다 검사받으면서 관리하세요. 다섯 번째, 혈압 조절하기. 고혈압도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이에요. 높은 혈압이 신장의 미세혈관을 손상시키거든요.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로 유지하는 게 이상적이에요. 이미 신장 질환이 있다면 백삼십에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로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해요. 혈압약을 처방받았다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꾸준히 먹으면서 정기적으로 검사받으세요. 여섯 번째, 규칙적인 운동하기. 운동은 신장 건강에 정말 중요해요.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혈당과 혈압을 조절해 주거든요. 하루 삼십 분, 일주일에 오 일 이상 걷기 운동을 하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 없어요. 편안한 속도로 걸으면 돼요. 운동 강도는 운동하면서 대화할 수 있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격렬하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체중 관리하기. 비만은 신장에 직접적인 부담을 줘요. 특히 복부 비만이 문제예요. 비엠아이 이십오 이상이면 감량을 시작하세요. 급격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해롭고 한 달에 이십삼 킬로그램씩 천천히 빼는 게 좋아요. 체중이 십 퍼센트 줄면 신장 기능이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덟 번째, 정기 검진 받기. 신장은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으로 검사받아야 해요. 사십 세 이상이면 일 년에 한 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면 여섯 개월에 한 번 신장 검사를 받으세요. 검사 항목은 혈청 크레아티닌, 사구체 여과율 지에프알, 소변 단백질, 소변 알부민 이렇게 네 가지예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막을 수 있어요. 검사 미루지 마세요. 제가 직접 경험한 환자분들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십팔 세 김기남 씨. 김 씨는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오십 퍼센트로 떨어진 걸 발견했어요. 특별한 질병도 없고 본인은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충격이었죠.
원인을 찾아보니 매일 아침 습관이 문제였어요. 일어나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을 공복에 마시고 운동한다고 단백질 보충제를 과하게 먹고 있었어요. 제가 아침 루틴을 완전히 바꿔드렸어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고 커피는 식후에 한 잔만, 단백질은 음식으로만 적정량 섭취하도록요. 여섯 개월 후 재검사에서 신장 기능이 오십오 퍼센트로 회복됐어요. 오 퍼센트가 뭐 대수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장은 한 번 떨어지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해요. 오 퍼센트 회복도 기적이에요. 지금은 일 년이 넘었는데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김 씨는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까지 긴 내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딘 거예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크거든요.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하면 평생 건강하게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아침 습관 꼭 기억하세요. 첫째, 공복에 차가운 물 벌컥벌컥 마시지 않기. 둘째, 공복에 과일 주스 마시지 않기. 셋째, 공복에 커피 마시지 않기. 넷째, 아침 거르거나 과식하지 않기. 다섯째, 아침 약 올바르게 먹기. 그리고 신장을 살리는 아침 루틴도 기억하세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 그리고 균형 잡힌 아침 식사. 이거 하나만 바꿔도 십 년 후 여러분의 신장 나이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신장은 여러분이 보호하기 전까지는 계속 망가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실용적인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 특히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신장은 더 빨리 약해지거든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투석을 막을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습관도 공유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바꿨어요. 이런 증상이 있는데 신장 검사 받아야 할까요? 뭐든 좋아요. 제가 다 읽고 답변 드릴게요. 여러분, 건강은 습관이에요. 오늘 하루의 선택이 십 년 후를 만들어요. 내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세요. 여러분의 신장이 고마워요라고 말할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